예, 샘팍입니다. 영문법 숲 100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80번이군요. 전번에 70번대에서 우리가 3형식까지 했죠. 이번에 4형식, 5형식 하면은 여기 5형식은 다 끝날 것 같아요. 그죠? 요게. 이 5형식 차트는 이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다 우리가 아는 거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오늘 하는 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indirect object, direct object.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되는 거. 이런 거 하고 문장은 이런 거예요. 문장도 뭐 아주 평균적인 그런 proper education will give you independence of spirit. Proper education, 적절한 교육은 will give you, 너에게 준단 말이에요. 사형식은 전부 주는 거야. 주는 거, 가르쳐 주는 거, handed, 건네주는 거, bought, 사서 주는 거. 그렇죠. 뭐 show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80번부터 여기 4개는 사형식이에요. 84번부터 요 5개는 요거는 이제 오형식이죠. 요거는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우리가 기초 문법 할 때 사형식에 대해서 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 저렇게 하는 거 쭉 했을 때 거기는 4개로 분류하고 오형식은 또 5가지로 뭐 목적어에 대한 지시명령 허가 요구 뭐 이런 등등을 했었죠. Teacher 하고요. Handed 그녀에게 an eraser, 그 지우개를 줬다 이런 거죠. School janitor. School janitor는 school에서 주로 청소하시고 이렇게 maintenance 하시는 분들. Janitor가 bought me, 나에게 사주었어요. A book, 책을 사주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more about Arabic. 이 Arabic이라고 한 거는 여러분 이게 100문장 우리가 암기할 때 좌니 90번대 가서 이집트로 가죠. 그래서 그것을 연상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Arabic이라고 쓴 건데 뭐 이건 뭐 English도 괜찮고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The boy's parents, 그 소년의 부모님들은 made, 만들었어요. 아, 이게 이제 오형식이군요. 만들었어요. 누구를? 그를. 그 아이를요. What he is today. 오늘날 그가 된 것. 그러니까 그 부모는 그를 오늘날의 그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자라서 의사가 됐어요. 자라서 선생이 됐어요. 그렇게 된 것 부모님의 덕이다. 이런 얘기죠. I found concert ticket. Concert ticket이 to be very expensive. 굉장히 비싸다는 걸 발견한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에 대한 어떤 상태를 발견한 거고, 목적어를 그렇게 만든 거고, 여기 이제 오형식은 전부 그런 거죠.
The boy keeps, 유지했어요. His sneakers. 그의 운동화를 어떤 상태로 유지해요? Clean, 깨끗한 상태로 유지했습니다. On a daily basis. 이게 매일같이 했다는 거죠. They saw the girl dancing. 이번에 봤어요. 목적어가 뭐 하는 걸 본 거야? Dancing 하고 있는 것을 본 거야. 지각 동사라 하죠. 뭐 지각 동사 이렇게 얘기하면 지각 뭐 사역 동사 그러면 목적보어에 부정사가 올 때 뭐 원형 부정사 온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제 이런 걸 다루는 거예요, 여기서. 근데 어디서 dancing이래? In the rain. In the rain은 빗속에서 그 춤을 췄다는 건데 이게 비 오는 중인 거죠. 빗속에 춤을 췄다는 게 뭐야? 비가 내리는 가운데 춤을 추고 있었다는 거죠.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The girl made it a rule. 아, 요거는 동사 다음에 it가 나오면 대부분 이것은 가짜 목적어예요. 가 목적어라고 하죠. 그러면 뒤에 to 부정사나 that 명사절이 나와요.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애를 가리키거든요. 영어는 복잡한 애들은 전부 뒤로 보내요. 이게 주어도 뭐 복잡하면 뒤로 보내고 막 그러죠. The girl made it a rule. 이것을 룰로 만들었어요. 뭐 이것 it가 뭐예요? It가 to부정사예요. 요거 to부정사입니다. Read a book a day. 그래서 a day는 per의 뜻이에요. Per. 하루마다 한 권의 책을 읽는 것, 그게 it예요. 그것을 규칙으로 삼았대요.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는 <laughs> 학생 같아요. Never, 아, 거기까지가 이제 84번부터 88번까지가 다섯 개로 오형식이에요. 한 개가 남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부터는 특수 구문으로 들어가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는 특수 구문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example을 드릴 때 한 뭐 4, 50개, 100개 이렇게 드릴 테니까 충분히 연습이 될 거예요. 89번은 도치라는 게 있어요. 도치. 도치는 뭐냐면 영어는 뭐가 중요하다 그래요? 어순이 중요하다. 어순. 어순이 틀리면 틀리는 거예요. 근데 이 도치는요, 이 어순을 깨는 거예요. 이게 왜 깨느냐? 강조하기 위해서. 이게 뭐든지 이 강조를 우리 특별 구문 같은 건 전부 강조하고 관계가 있어요. Never have I seen such a pretty radio. 요거는 워낙은 문장이 I have Never seen such a pretty radio. 이런 말이었어요. 나는 그렇게 예쁜 라디오를 본 적이 없다. 이게 말이 라디오가 좀 이상하지만 우리가 이제 89번에 라디오가 있잖아요. 단어가 라디오죠. 그래서 그렇게 문장을 만든 거예요. 그렇게 예쁜 pretty한 라디오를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런 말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그게 문학적인 거. 이럴 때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부정어를 never라는 게 있었죠. 부정부사를 앞으로 끌고 나와요. 끌고 나오면은 이놈 아가 도치가 됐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주어 동사 이렇게 어순 있죠. 그 중에서 한 개를 뽑아서 앞으로 이렇게 도치를 시켜요. 그러면서 야, never가 뒤에 있던 앤데 나왔어. 그러니까 네 조심해라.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have는 왜 나왔냐면 have seen이라고 이제 이렇게 되면요. have 동사 플러스 pp예요. 이게 뭐였죠? 이게 조동사였어요. Have가 조동사, 뭘 만드는? 완료를 만드는 조동사였어요. 그래서 그 조동사가 있는 문장은 걔를 앞으로 같이 보내요. 그래서 never have I seen such a pretty girl. 그처럼 아름다운 소녀를 본 적이 없다. 뭐 이런 문장이었었는데 우리가 라디오를 바꾼 것뿐이죠. 그래서 뭐 오늘은 뭐 특별하게 그 저기 없어요. 아, 연습. 예. 오형식은 간단해요. 1형식 주어 동사, 2형식 주어 동사 보, 3형식 <laughs> 이거 왜 이걸 하고 있지? 오늘 할 게 4형식인데 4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예요. 간접 누구누구에게, 이건 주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물건 같은 게 주는 게 여기 나오죠. do. 그 다음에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어 보, 목적 보는 목적어 이름말을 설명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 식으로 됐죠. 들어가겠습니다. Proper education will give you independence of a spirit. 요건 이제 80번대고요. 사형식은 주어가 목적어에게 뭔가를 주는 걸 얘기해요. 다 중요해요. 보내주고 만들어주고 사서 주고 뭐 그냥 진짜 주고 가르쳐주고 전부 주는 걸 얘기해요.
자, 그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the teacher will teach you new vocabulary. 그 teach 하는 거죠. Teach 하는 거. 선생님이 너에게 새로운 vocabulary를 가르쳐 주실 거야. 이 teach하고의 관련해서 말씀드린 건 여러분이 저는 그렇게 얘기 많이 해요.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없는 지식은 지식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뭘 확실히 알려고 그러면은 설명을 해야 돼요. 설명할 수 있으면 자기 거예요. 이거 우리 이거를 해서 설명해야 되잖아요. 왜 그래요? 이걸 자기가 책을 안 보고 쫙 그리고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영문법의 체계를 내가 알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알겠는데는 못 쓰겠어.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아, 그거 다 아는데 물어보면 자기 알겠대. 그런데 자기 설명을 못 하겠대. 그거는 반밖에 모르는 거예요. 한번 요번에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뭐 완주하셔야 돼요. 요걸 꼭 한번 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집에 화이트보드 있죠? 화이트보드 같은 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뭐 10,000원 뭐 이랬는데 좀 비싸졌겠죠 지금은. 그걸 사가지고 이걸 한번 쭉 그려보세요. 그리고 설명해 보세요. 하면은 문법이 확 들어온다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쉬운 문장들이니까 이거 하나씩 연결해서 전체 100개를 이 차트하고 딱 하면은 언제까지? 중학교 <laughs> 2학년이나 3학년 때까지. 그렇게 애들을 그렇게 교육시켜 놓으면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영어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럴 때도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에다가 첫 문장을 넣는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바구니니까 바구니에다 문장을 10개씩 넣을 거예요. 그러면 웬만한 문장은 다 다루게 돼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그걸 마스터하게 되면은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뭐 좀 단어가 좀 어려워지고 구조가 좀 달라져도 어? 이게 여기 있던 건데 이렇게 왔구나. 금방 파악을 해서 아이들이 금방 따라갈 수 있죠. 자, 그리고 the teacher handed her an eraser. 여기 이제 그녀라는 건 이제 그 janitor 여자분에게 주는 거죠. Janitor에게 her an eraser, eraser를 주었다. 그런 거고요. The school janitor bought me, 사줘온 거예요. A book, 책을 한 권 사주었습니다. 여기서 buy의 과거죠. 여기까지 끝나는데 to부정사는 뭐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이게 위해서라고 해석한 이유가 뭘까요? 요 which가 무슨 위치예요? 요게? 요게 부사의 위치예요. 뭐가 부사의 위치예요? 오형식 있죠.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런 거. 이게 다 나오고 난 다음에는 이게 부사예요. 그러니까 주어 나왔습니다. 목적어 나왔습니다. 아니, 동사 나왔습니다. 간접 목적어 나왔습니다. 직접 목적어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수식어란 말이에요. 수식어. 그죠?
수식어는 형용사나 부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형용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형용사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보통 뭐를 사주었을 때 목적이 있잖아요. 그 목적을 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야. 그렇게 영어는 그렇게 풀어나가요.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형식을 통해서 그 어순 같은 거 이런 걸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오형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The boy's parents. 그 아이의 parents는 made, 만들었어요. 이게 되면 목적어입니다. 목적어에 관한 뭐를 얘기하는 거야. 지시, 명령, 허가, 요구. 여기서 목적어를 무엇으로 만든 거야? What he is today. 이게 명사절이죠. 그가 오늘날 된 것으로 만들었다. 오늘날 만든 것은 부모님의 덕이다. 이런 뜻이죠. I found. 난 발견했어요. 뭘 발견한 거야? Concert ticket. 이게 목적어예요. 목적어. 목적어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To be 어떤 상태죠? Very expensive. 굉장히 비싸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게 뭐 concert ticket뿐만 아니라 게임이죠, 게임. 그 우리 애들 이렇게 봤는데 저는 뭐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안 가는데 막 1,000불씩 막 내고 가더라고요, 애들이. 아니, 그것도 좋은 시트이 아니고 막 저기 구석 어디에 가는 건데도 막 1,000불씩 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유, 너희들은 미친놈들이다. <laughs> 그런 돈이 있으면 나가서 뭘 사 먹겠다 그랬는데 요즘은 뭐 그냥 그게 그리고 이게 티켓이 1,000불이면요. 실제로 팔리는 건 3,000불에도 팔린대요. 저는 모르는 세계예요, 거기는. 아주 알고 싶지도 않고. 근데 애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아빠는 좀 이상한 사람 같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런 데는 그렇게 돈 쓰고 싶지 않아요. 일요 있으면 신나게 나가서 맛있는 거 먹지. I found a concert ticket to be very expensive. 자, the boy keeps, 유지한다. 이게 뭐를 유지하는 거야? Sneakers, 그의 운동화를 어떤 상태로? Clean. 그리고 on a daily basis는 전명구예요. 아이고. 전명구는 형용사 아니면 부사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방법이잖아요. Daily basis니까. 그리고 이것은 방법이니까 이유, 시간, 장소, 방법은 부사예요. 그래서 이것이 매일같이 깨끗하게 유지한다. 이렇게 되고요.
They saw the girl. 그들이 봤어요. 목적어에 뭐 하는 것을 본 거야. Dancing 하고 있는 중인 거. Ing는 진행을 얘기를 해요. 또 동명사로 쓰면 과거에 했던 거나 지금 하고 있는 거, 현재 분사로면 현재 되고 있는 거. 어디서? In the rain. 비 가운데에서 dancing 하고 있는 것을 봤다. 이런 건 지각 동사라 하죠. The girl made it a rule. 요거는 가목적어입니다. 진목적어는 여기에 나와요. to부정사. To read a book. 이건 per라고 그랬죠? A day. 하루에 책 한 권을 읽는 것을 규칙으로 했습니다. 저도 뭐 이제 우리 애들은 뭐 다 컸지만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은 미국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책을 많이 읽히더라고요. <laughs> 뭐 저희들 뭐 모르니까 뭐 다른 사람 하는 걸 따라 했는데 책을 많이 읽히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놈은 책이 이렇게 두꺼워도 그냥 뭐 땅콩 먹으면서 이렇게 보고 그래요. 그래서 좀 잘하는 애들 보면은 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뭐 100가지 선택하고 뭐 이런 거죠. 뭐 백선 이렇게 얘기하나요? 영어 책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애들이 어느 정도 문법이 되고 단어가 되고 그러면은 책을 많이 읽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종이책보다는 뭐 다른 거로 뭐 멀티미디어를 통해서 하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더 나가서 책보다는 VOA를 방송을 하라는 거죠. 방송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영어는 해석하고 영작하는 거 넘어서 speaking도 있어야 되고 listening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멀티미디어를 통한 뭐 스크린을 통한 이런 거를 하면 좋죠. 오케이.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전에 얘기한 요 문장은 never가 말이죠. 여기 I have, 아, 됐어요. 여기에 아이고, 아, 여기에 이렇게 지워지고요. I have never seen 이었어요. Never seen 부정이죠. 그래서 여기 have seen은 완료고요. 이런 문장인데 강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서 부정어를 앞으로 끌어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have가 조동사죠. 무슨 조동사? 완료. 그래서 여기도 같이 나가요. 그래서 never have I seen such a pretty radio. 이렇게 되면 정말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education. 그죠? Proper education will give였죠. Give, 이건 사형식입니다. Give Teacher will teach you. 그죠? Eraser, handed. Hand는 손을 이렇게 손으로 주는 거죠. Janitor buy, bought죠. 그 다음에 boy, 그 다음에 사형식이에요. 여기까지 사형식, 오형식은 parent가 made him이에요. 그리고 ticket found죠. Found. 그다음에 sneaker keeps죠. 그 다음에 girl은 made it rule a book. Sorry. Book이 made고요. Girl은 they saw the girl dancing. The girl이 그 룰을 먼저 the girl made it rule to read a book a day 하고요. Radio는 우리가 never have I seen such a pretty radio 정도로 정돈하시면 돼요. 이제 89번째 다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좀 힘드시더라도 뭐 70번, 80번은 우리가 그냥 예문 정도 하는 거지 뭐 그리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죠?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